여기 시상식에서 가족들에게 유쾌하고 감동적인 수상소감을 전하는 연예인이 화제인데.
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또 이게 상을 받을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갑자기 또 받게 되니까 뭐라 감사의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앞에 또 자막에 생방이 좀 지연되고 있어서 빠른 진행을 좀 부탁드린다는, 마음은 초조하고 할 말은 많고 한마디로 미치겠습니다. 예, 제가 사실 그 두 아이의 아빠인데 사실 아직 그 둘째가 아빠라는 얘기를 아직은 못합니다. 그래서 엄마한테도 엄마, 저한테도 엄마라고 그러는데 나은이에게 엄마 상 탔다는 얘기를 꼭 좀 하고 싶고요. 가끔 제가 지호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혼내게 될 때 제 스스로 마치 어린 시절에 저에게 혼을 내는 것 같아서 사실 양심에 찔릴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지호에게 사랑한다는 얘기를 꼭 좀 전하고 싶고요. 그리고 저와 늘 힘든 시기 또 어려운 시기 또 즐거운 시기 늘 제 옆에서 함께해 주는 사랑하는 나경은 씨에게 진심으로 고맙다는 얘기 전하고 싶습니다. 앞으로 정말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